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부터 21절까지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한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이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요한복음 3장 16절은 교회를 좀 다녀본 사람이라고 한다면, 아니요, 교회를 다니지 않은 사람이라고 해도 다 암송할 수 있는 너무나 많이 듣고 익숙한 구절입니다. 이것이 단지 전도를 할 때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습니다, 독생자를 주시면서 사랑하셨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전도의 구절로 많이 쓰이기도 하고, 또 새생명 전도 축제 같은 그러한 전도 집회를 하게 되면 이 말씀을 많이 등장시켜서 말씀을 전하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지금 예수님이 누구와의 대화 속에서 이루어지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이 예수님과 누구의 대화 속에서 이 본문의 3장 16절 말씀이 등장하고 있나요? 니고데모와의 대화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많이 간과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그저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했다, 독생자를 주셨다, 믿어라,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이러한 전도의 방식에 있어서 저는 한번 오늘 본문의 말씀이 주시는 의미가 조금은 다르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했다. 이처럼이 참 중요하죠. 어떻게 사랑했느냐 이거죠. 근데 요한복음 3장 1절부터 15절까지 계속 니고데모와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보면 니고데모는 유대인이었고 유대인의 지도자였고 유대인의 스승이었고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는 말씀대로 율법대로 살고자 노력하던 사람이었고, 그는 유대인들의 지도자였고 또 이스라엘의 선생이었어요. 이스라엘 선생이라는 말은 그는 구약의 성경에 정통하였고 구약의 성경을 가르치던 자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거듭나지 않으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네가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갈 수도 없다라고 이야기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하늘에서 온 나, 하늘에서 내려온 자, 예수님을 얘기하죠. 하늘에서 온 자가 다시 하늘로 올라갈 것이다. 결국 정말 그 하늘의 신비한 비밀들, 땅의 일과 더불어 하늘의 일을 이야기할 수 있는, 그것을 온전히 알 수 있는 나, 또 나와 우리라는 개념들, 영광을, 주의 영광을 보았던 제자들, 우리는 그것을 알고 보고 또 그것을 들어갈 수 있지만 너는 그것을 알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구나 라고 이야기하면서 결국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뱀이 들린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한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어제 우리가 이처럼 사랑하시다는 그 의미는 무엇이냐면, 아들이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아버지가 생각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맏아들이 되는 마음으로 처음 지신 십자가를 지시면서 그 십자가를 고통을 감당해내시고 죽으셨어요. 아버지의 뜻이었어요. 그것을 순종했습니다. 누구 때문에? 우리 때문에 순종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실된 그 마음들이 우리에게 와닿는 사랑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사랑이에요. 아버지는 더 큰 아버지의 사랑이 무엇이냐면, 아들이 철저하게 부르짖고 처절하게 비참하게 그 십자가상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순간에서도 하나님은 그 아들을 향하여 그 어떠한 구원의 기적도 행할 수 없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 주셨다라는, 이처럼 사랑하신 이처럼이라는 것은 결국은 아들을 내어주시는 아버지의 그 사랑, 또 아버지의 뜻을 이루고자 자신의 목숨을 바치는 그 아들의 사랑. 그러나 거기서만 멈춰지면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거기서만 멈춰지는 십자가라고 한다면 거기서만 멈춰진다. 우리는 평생을 죄책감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요. 우리는 평생을 그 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여러분 마음이 무거워져야 돼요. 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우리는 막 어찌할 바 모르는 죄인일 수밖에 없는 걸 막 느끼며 살아가요. 여러분, 자녀들이요, 아버지에게 어머니에게 뭔가 잘못을 하고요, 그 아버지 어머니에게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계속 살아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매일 전화 와서요, 엄마 미안해, 아빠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물론 그 아이들이 자라면서 많은 실수와 많은, 많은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근데 그 자녀가 계속해서 엄마에게 아빠에게 어머니 제가 죄송해요, 아버지 제가 죄송해요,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저는 정말 죽어야 돼요, 저는 정말 쓸모없는 사람이에요, 저는 정말 이렇게 살면 안 되는 사람인데 어머니 아버지 사랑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계속 그저 그 전화라고 그 연락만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더 부모의 심정에서 마음이 아프지 않을까요? 왜요? 내가 그 수치와 모멸을 당하고 비참함을 당하면서 그 자녀를 키워냈던 그 이 목적이 무엇이었어요? 너의 행복과 너의 기쁨과 너의 웃음을 위해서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요, 하나님은 인자가 들려야 한다라는 표현을 써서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는 거예요. 어떤 표현이라고 얘기했습니까? 이 들린다는 표현은 영광을 이야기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십자가에서 내가 죽음을 당하는 것, 십자가에서 내 아들을 못 박아 죽게 하는 것, 이것은 바로 너의 행복을 위해서야.
너를 위해서, 너가 행복하기 위해서 이제 너의 죄가 완전히 도말되었어. 나는 그것으로 기뻐. 너는 이제 예수를 따라 그 자녀로 내 자녀가 된 거야 라고 정말 우리에게 이제 이 십자가가 너에게 정말 큰 비참함과 처참함에 그냥 너희가 죄를 가지고 살아가야 될 그런 십자가가 아니라 이제는 그 십자가가 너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였던, 너를 영생으로 그 길로 인도하여서 너는 이제 그 안에서 천국을 누리면서 행복하게 평안을 누리며 정말 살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 사랑, 그 부모, 참 부모의 마음이 담겨진 그 사랑이 우리에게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멸망하지 않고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게 하려 함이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이삭을 바치려고 했습니다. 그죠? 그 마음이 쉽지 않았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막으셨지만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의 믿음 그대로의 온전함을 이루신 게 무엇이에요? 자신은 자신의 아들을 내어 달게 하시잖아요. 이삭은 살아나잖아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이삭이 죽으면 안 돼요. 인간의 한계가 죽음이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그 죽음을 이기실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본체셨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고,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시는 역사를 통해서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보게 될 때 우리에게 영생이 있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심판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 보세요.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세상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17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목적은요, 심판함이 아니다. 왜 자꾸 얘기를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여기서 말하는 세상이 무엇입니까? 세상을 사랑했으니까 여기 있는 모든 사람, 뭐 이왕이면 그랬으면 좋겠죠. 근데 여러분, 그러면 억울하죠. 여기서 말하는 세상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이 세상 속에 있었으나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나 하나님이 선택한 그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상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지금 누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까? 니고데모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는 유대인이고 너는 율법에 정통하고 너는 율법 가운데 있으니까 아, 네가 구원받은 줄 아는구나. 아, 네가 구원의 이유가 그것인 줄 아는구나. 아니야, 하나님은 유대인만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사랑하셔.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아, 네가 교회에 있으니까 구원받은 줄 아는구나. 아, 네가 좀 말씀을 보는 것을 좀 아니까 네가 구원받은 줄 아는구나. 아니야, 나는 세상을 사랑해. 이 얘기는 무엇입니까? 마치 나만 구원을 받고 마치 내게 주신 그 구원이 나의 공로와 나의 어떠한 하나님에 대한 헌신과 나의 희생을 통해서 내가 얻은 것이라고 생각하는, 내가 얻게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 교만함을 예수님은 지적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 모든 사람이 구원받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 들어가면 여러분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왜요? 예수 안 믿었잖아. 나처럼 예배 안 드렸잖아. 헌금 안 하잖아. 헌신 안 하잖아. 봉사 안 하잖아. 그러면서 구원받으면 난 억울하지 라는 마음들이요, 은근히 우리 마음 가운데 깔려 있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해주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우리는 억울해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요, 오늘 16절 말씀에 그를 믿지 않으면 멸망당한다라고 얘기해요. 그 믿음이 없으면, 이 얘기는 뭐냐면요, 자, 믿음 없으면 다 멸망당해, 이게 아니고요. 니고데모야, 네가 아무리 유대인이라고 할지라도, 네가 아무리 선생이라 할지라도, 네가 아무리 바리새인이라 할지라도 너에게 이 믿음이 없으면 너는 멸망당하는 거야. 이 믿음이 무엇이었어요? 아들이 우리를 사랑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그 사랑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 아버지가 아들을 죽이시며 침묵하셨던 그 사랑이 우리에게 전달되어지고, 그러나 이번 십자가의 사건이 우리로 하여금 죄책감 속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라는 것을 담는 그 믿음이 너에게 없다면 너도 멸망당하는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18절 말씀이죠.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지만 그러나 믿지 아니하는 자는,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벌써 심판을 받았다. 이 벌써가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있죠. 위로가 있죠. 우리가 항상 제가 부끄러운 구원을 얘기할 때 십자가의 두 강도 사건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아셔야 돼요. 두 강도가 정말 두 강도 중에 구원받은 한 강도가 부끄러운 구원을 받은 건가요? 아니에요. 여러분, 그는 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거예요. 왜 만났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있잖아요. 원래 십자가 형태, 십자가의 그 죽음은요, 굉장히 인기가 많은 사형제도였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요, 이 죄를 진 사람을 사형을 선고한 다음에 십자가로 매달기 위해서 골고다 언덕으로 십자가를 들고 끌고 가게 하죠. 그 십자가에 매답니다. 그 고통이요, 너무나 처절해요. 여러분, 이 못으로 나무에 박아놓고요, 그 다음에 발목과 이 손목을 박아놓고요, 피가 조금씩 조금씩 나면서 태양빛에 말려 죽어가고요, 체중이 아래를 쏠리다 보니까 그 고통이 극심합니다. 그 고통 속에서 인간이 하는 모든 것들이 뭐냐면요, 정말 재밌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것을 보러 가는 거예요. 가면요, 거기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이 어떤 일들을 벌이냐면요, 막 거기 있는 사람들 향해서 막 욕을 하고 막 저주를 하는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요, 이 사람들이 어차피 죽는 거 막 악에 바치니까, 야 개똥아, 내가 너 모를 줄 알아. 네가 예전에 어떤 집에서 무슨 일 했지? 내가 다 알아 하면서 막 다른 사람을 저주하고, 야 이 죽일 놈들 하면서 막 욕을 하고 막 계속 그 시간들을 남을 저주하고 남을 요구하고 남을 비난하고 남의 수치를 드러내는 것들로 막 하니까 사람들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드는 거예요. 뭐 죽는 게 뭐가 뭐 사람 죽는 게 얼마나 뭐 그게 잔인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거기 뭐 구경하겠습니까? 그런데요, 그 상황에서 일어난 일이, 그러니까 옆에 있는 강도가요, 예수님까지도 잡아서 자꾸 시비 걸잖아요. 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야, 너 구원해. 악에 바치니까 옆에 달려있는 자기랑 상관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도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야, 널 구원해 보라니까? 너 구원해봐 라고 한 강도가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옆에 있던 한 강도는 보았습니다. 뭘 보았냐면 십자가에 달려있던 모든 사람들은 사람을 원망하고 비난하고 불평하고 저주하고 막 소리 지르고 했는데, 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는요, 십자가에 달리셔서 그가 했던 끝까지의 모든 말이 전부 다 사람을 살리기 위한 말이었다는 거예요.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모든 것들, 그 십자가에 달려서 내뱉는 모든 말조차도 그들을 위한 말, 자신을 못 박은 그 사람들을 위한 말을 하고 있는 그 예수님을 이 강도가 본 거예요. 그래서 그 강도가 주여, 당신의 나라에 들어갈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라는 믿음의 고백, 주님이라는 고백, 선생님이라는 고백은 정말로 내가 당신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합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에요. 정말 이 사람은 다르구나, 아, 이 사람은 정말 하나님 보낸 사람이구나라고 하는 그 믿음, 인격적인 그 만남을 통해서 그가 구원을 얻은 것이지, 그가 뭐 죽기 전에 한마디 고백했다고 해서 그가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그는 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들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보았던 것이 바로 구원이었어요. 여러분, 그가 만약에 그에게 정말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물었다면 그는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내가 조금만 더 주님을 알았더라면, 내가 이 주님과 조금만 더 함께 했더라면. 여러분, 무엇이에요? 예수 안에 들어온 사람과 예수 그리스도 밖으로 나간 사람에게는 안으로 들어온 사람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어요. 그러나 밖에 있는 사람 벌써 멸망당했다고 해요. 벌써 멸망. 예수 없는 삶은 결코 행복한 삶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가 없는 사람들의 삶은 심판받은 것과 다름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아무리 지금 잘 살고 아무리 여유가 있어 보인다 할지라도 예수가 없는 죽음의 끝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는 뭐예요? 정말 자기를 이 땅에 창조하시고 부르신 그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지 못하는 그 하나님으로부터의 벗어남, 하나님으로부터의 돌아섬이 그에겐 벌써 멸망당한 심판과 다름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19절 20절에 보세요. 19절 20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9절 20절입니다. 시작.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뭐냐면요, 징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저 빛을, 하나님이 하신 그저 빛을 비춰주신 거예요.
빛을 비춰주셨는데 이 사람들이 빛을 싫어하는 거예요. 왜 보니까 어두움을 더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둠으로 더 숨기를 좋아하는 거예요. 이 죄인들의 특징이죠. 아담과 하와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다 어디 있느냐 하니까 자꾸 숨잖아요. 숨고 숨고 숨어버리는, 빛을 비추어 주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피해서 계속해서 숨고 숨고 숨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빛을 미워해요. 빛을 미워합니다. 그 결국엔 예수님을 그 빛을 잡아 죽이는 그날 그 시간까지 나아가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인가요? 하나님보다도 나를, 하나님의 영광보다도 나의 기쁨을 구하는 삶을 사는 것이 결코 천국을 누리는 삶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것이 나의 올무가 된다는 것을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되죠. 여러분 경험해 보셨잖아요. 나를 위해 선택했던 모든 일들, 나의 자랑이 되기 위해 자녀를 위해서 내가 했던 모든 일들이 나중에 후회가 되고 나중에 그것이 아, 참 내가 실수했구나라고 인정되어지는 부분이었다는 것이죠. 모른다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내어놓기 때문에, 이걸 지금 누구에게 이야기하고 있냐면 니고데모에게 하고 있다고. 여러분, 니고데모에게 하고 있는 말이에요. 이 얘기는 지금 누구 얘기하고 있냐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해서 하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말씀을 듣는 믿음이 있다고 하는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이라고요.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한 것이야. 하나님이 너만 사랑한 것이 아니야. 하나님은 너를 통해 하실 일이 있는 것이지. 그러나 네가 믿음이 있지 않으면, 이 믿음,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진 이 믿음이 있지 않으면 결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이죠. 왜 하나님이 화가 나신 거예요? 왜요? 유대인은 혈통으로 자기만 구원을 얻었다고 생각해요. 유대인은요, 자신만이 하나님의 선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유대인은요, 자기들이 행하는 일들만 다 옳다고 생각하는 독선과 아집과 이기주의에 가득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들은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을 몰랐기 때문에 정말 너희가 나의 사랑, 오히려 너희가 하나님에게 오는 사람들을 막아버리고 있구나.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자세하게, 상세하게 우리 모습을 돌아보셔야 되는 거예요. 어느덧 우리에게 주신 믿음이요, 우리의 자랑이 되어버릴 때가 있어요. 내가 마치 이 섬기는 일로 말미암아 내가 마치 믿는 이 행위가 자랑이 되어버려서 마치 믿지 않는 사람들을 하대하거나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 죄인 취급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전도하세요? 예수 믿으세요? 아, 믿어졌으면 예전에 믿었죠. 그 사람들이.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왜 나는 예수 믿으니까 너도 예수 믿어라야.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간다. 때로는요, 그 마음이 틀린 건 아니지만 예수는 천당에 불신자 지옥 갑니다 라고 하는 이 말이요, 때로는 우리에게 무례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믿으니까 나는 천국 받은 거고 너는 믿지 않으면 넌 지옥 간다, 이 자식아. 넌 지옥 가. 그러니까 너는 천국 가기 위해서 예수 믿어야 돼. 아니, 그분이 예수가 믿어졌으면 이거 그러고 있겠습니까? 예수 믿는 것은 맨날 우리는 은혜라고 얘기하면서, 예수 믿는 것이 하나님이 특별하게 우리에게 주신 은혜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 믿으래요. 내가 믿으라고 해서 믿어질 수 있었다면 그 사람이 그렇게 믿지 않고 있었겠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전해야 됩니까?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예수 믿으세요. 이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자기 독생자를 바치신 것처럼, 아버지가 아들의 죽음을 침묵하신 것처럼 당신을 정말 사랑하십니다를 전할 수 있어야 돼요. 어떻게 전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행함으로, 삶으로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오늘 본문의 마지막 말씀, 빛으로 진리를 행하는 자들 얘기하죠. 오늘 본문 말씀의 마지막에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빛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어제 우리가 창세기 말씀 나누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을 드러내는 사람이에요. 형상이 뭐라고 했습니까? 동상 만들듯이 비춰지고 생각나게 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복되었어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왕권, 하나님의 주인 되심이 다른 사람들에게 비춰져야 돼요. 그래서 그 역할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먼저 어떻게 됩니까? 복된 존재라는 걸 아셔야 된다고 했죠. 복이 뭐라고 했어요? 바락. 바라크의 온전한 의미는 예배하는 자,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을 온전한 예배하는 삶이 무엇입니까? 로마서 12장 1절에 뭐라고 얘기했어요? 영으로 예배한 자는 자기 몸을 산제사로 드리는 사람이 영적 예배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 그것이 복된 사람이고, 그 복된 사람이 바로 뭐가 된다는 거예요? 복의 통로가 된다는 거예요. 진리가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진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으로 해석이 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빛이 있기 때문에, 자 보세요. 멀리 있는 사람들은 벌써 벌써 멸망당했지만 우리는 벌써 뭘 해야 됩니까? 우리는 벌써 천국을 누려야 되는 거예요. 그 안에 예수로 말미암아 기쁨과 감격이 있고 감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삶이 오늘 우리에게 나타내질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셔 라는 이 말 한마디에 우리의 전인격적인 증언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다는 그 사랑을 담고 살아가는 우리가 여전히 우리와의 삶으로 나타내지고 삶으로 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어서 오늘 하루 여러분이 속한 가정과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체험하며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처럼 사랑을 담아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 그들을 더욱더 섬기고 사랑할 수 있는 은혜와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벌써 심판받은 사람에게 또 반대로 벌써 우리는 천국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보다도 앞서는 나의 생각들, 나의 공로로, 나의 의지로, 나의 뜻으로 행하려 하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유대인들을 우리가 비난하면서도 유대인과 같은 외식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오히려 우리의 공로와 우리의 열정을 더 중시하는 그 사랑에 기반을 둔 것이 아니라 나의 열심에 기반을 둔 그 행위, 그 믿음의 생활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오늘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 안에 있는 십자가를 오직 그 십자가만 전하게 하여 주소서. 내 삶을 통하여 하나님만 온전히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시간 그 마음 담아서 나의 가정의 자녀와 나의 속한 모든 곳에 사람을 살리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또 우리 생수의강교회가요, 예수를 강요하는 전도가 아니라 예수의 사랑을 삶으로 나눔으로 보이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선교사님을 기도하실 때는 동경에서 사역하시는 이준호 선교사님, 이제 신학원을 졸업하면 교회가 필요하지만, 목사님이 필요하지만 목사님이 없어서 말씀에 갈급한 그 일본의 오지로 이제 담임으로 부임하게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온전한 곳을 정하여 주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전할 수 있도록 오늘 시간 나와 교회와 선교사님 놓고 우리 시간 주님 이름 한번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